오랜만에 정통 경영 타이쿤 게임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18살의 조실부모한 주인공이 삼촌의 도움을 받아서 사업에 도전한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일단 아무리 싼 집도 하루에 방값만 최소 6, 7만원 하는 게 한 달로 치면 월 180만원은 내야 살 수 있는 수준이라 굉장히 어마무시한 시세다 생각을 했는데, 또 한편으론 사업이고 뭐고 동네 슈퍼에서 알바만 해도 시급을 무려 3만원이나 받을 수 있게 만들어놔서 마트 알바로 월 600씩 받을 수도 있는 말도 안 되는 세계관의 게임이었죠. 사실 이 슈퍼에서 알바만 해도 평생 여유롭게 놀고 먹을 수 있는 수준이라 굳이 뭘 더 해야 되나 싶기도 했지만, 그래도 장사하는 게 메인인 게임이기 때문에 저도 본격적으로 사업에 뛰어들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도에 나와 있는 상가 매물들 중에 가격대나 유동인구가 적당한 매물을 찾아서 임대차 계약부터 걸어주고, 취향 따라 고를 수 있는 여러가지 사업 아이템들 중에 조금만 팔아도 많이 남길 수 있는 선물 가게로 첫 사업 아이템을 선택했죠. 일단 이 정도면 바로 오픈할 수 있을 정도로 기본적인 준비는 다 해놓은 상황인데요. 원래는 주거용 건물도 따로 계약을 해서 가구들 장만하고 이것저것 해야 되는데, 지금은 전혀 그렇게 여유로운 생각을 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침대 하나만 사다가 당분간은 매장에서 모든 걸 해결한다는 알뜰살뜰 마인드로 살아볼 생각입니다. 아침 9시부터 밤 9시까지 하루 12시간 풀타임을 혼자 뛰면서 첫날 장사를 시작했는데, 역시 장사는 목이 중요한 건지 쥐뿔도 없는 선물 가게에도 손님들이 끊이질 않았는데요. 놀랍게도 장사 첫날부터 비싼 선물을 109개나 팔면서 하루 매출 500만원에 가까운 엄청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이렇게 장사를 하면서 어느 정도 목돈이 생기면 하루쯤 장사를 쉬는 날이 필요한데요. 이거 말고도 해줘야 될 일들이 뒤에 더 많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먼저 채용대행사를 통해서 더러운 매장을 주기적으로 청소해줄 청소부도 따로 고용해주고, 12시간 혼자 일하는 사장 대신 매장을 관리해줄 직원까지 시간별로 따로 구해두면은 이젠 24시간 마음 놓고 돌아다녀도 따박따박 계좌로 알아서 돈이 들어오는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매장에 자주 들러서 손님들이 원하는 요구사항이 있으면 그때그때 필요한 거 채워주는 것도 한 번쯤 해주긴 해야 될 일이고, 시간 나면 각자 취향 따라서 매장의 도배나 장판도 원하는 대로 바꿀 수도 있고, 아예 도매상이랑 계약을 맺어서 매번 물건을 때려갈 필요 없이 매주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양만큼 물건을 배달받을 수 있게 되죠. 사실 이 정도로 사업을 하나 키워놓기만 해도 충분히 놀고 먹을 수 있는 정도긴 하지만, 이 게임의 개인 목표를 보면 상업용 사업 30개 운영하기, 100명 이상 채용하기, 변호사 100명 이상 고용하기처럼 이 정도 수준으로는 택도 없이 쓸데없이 수치만 높은 퀘스트들만 잔뜩 늘어놓은 무한반복 게임이라는 걸 눈치챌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가게 하나만 달랑 내놓고 게임을 끝내긴 아쉬우니까 비슷한 가게 몇 개만 더 내보도록 하죠.
10억을 받았습니다.
어느덧 직접 운영하는 가게만 5개로 늘었고 하루 평균 매출도 우리 돈으로 3, 4천만 원에 육박하면서 이젠 남는 돈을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겠을 정도로 돈이 남아도는 지경에 이르게 됐는데요. 은행에서 할 수 있는 투자도 딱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어 보이지 않았고, 그렇다고 다른 가게를 또 차리자니 이미 너댓 번이나 했던 짓을 또 하기엔 너무 질려버린 상태라 선뜻 손이 가질 않았죠. 그렇다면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선 여기서 뭘 더 하는 게 좋을까요? 자고로 자본주의에서는 돈으로 돈을 버는 거라고 배웠기 때문에 이번엔 그 돈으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매주 금요일 카지노를 할 수 있는 카지노 크루즈가 마을 항구로 들어오는데요. 도박이 노동의 가치를 얼마나 초라하게 만드는지, 경영게임에 왜 도박이 있으면 안 되는지 제가 원정 카지노를 통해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기 카지노 크루즈에서도 여러가지 게임을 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판돈이 가장 큰 블랙잭에 전재산을 걸고 인생 역전을 노려봅니다. 어이없게도 하루 동안 열심히 노가다에서 번 돈을 단 20초 만에 2배로 불릴 수 있었는데, 이런 식이면 몇 시간만 있어도 가지고 있던 돈을 수십, 수백 배로 늘릴 수... 아쉽지만 최대 베팅 금액이 제한돼 있어서 한 번에 1000만 불밖에 걸지도 못하고, 크루즈 시간도 6시간으로 제한돼 있어서 다시 일주일을 꼬박 보내고 와야 하는 것 때문에 생각보다 주어진 시간도 짧은 편이었는데요. 그럼 이 큰 돈은 또 어떻게 굴리면 좋을까 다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젠 장사도 도박도 아닌 부동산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마을 왼쪽 구석에 있는 블럭에서부터 당장 살 수 있는 건물들을 전부 사들였고, 또 카지노에서 모은 돈으로 돌아와서 건물을 사는 일상을 반복하게 됐죠.
근데 이 집만 한 달 가까이 하면서 거의 모든 제 여가 시간을 블랙잭 하는데 쏟아부었는데 정작 마을로 돌아와서 지도를 펼쳐보면 이렇게 많은 건물들을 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수십억이 넘는 고가의 빌딩들을 한참은 더 사야 한다는 막막함 때문에 모든 건물을 사고 끝장을 보겠다는 원래 계획도 생각보다 훨씬 무모해 보였고 더 이상의 노가다는 의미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게임은 아쉽지만 이 정도로 만족하고 대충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경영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장사를 하는 부분이 생각보다 단조로운 면이 있었고, 그래서 그런지 번외 컨텐츠가 돼야 할 카지노가 오히려 더 중요하게 느껴지면서 게임의 색깔이 많이 흐려지는 아쉬움이 생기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